요즘 신규 특성 관심이 굉장히 또 높아지고 있는데 뭐가 좋니 뭐가 좋니 논란 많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두 개를 써버립니다. 신특 all 두 개 장착 가능한 미친 팀을 만들어 왔습니다. 플러스 톱 투자 많이 하면서 가격 방어까지 챙길 수 있고요. 지금 이 팀이 싸졌기 때문에 이 구단 가치로 가능한 겁니다. 1600조 DP 단일이고 짝발삼 그런 걸로 약팔이 안 합니다. 직구로 승부 보겠습니다. 원톱 부르가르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체형 괜찮고 양발에 포처 달린 거, 그러면 포처 아크로 가동이 되겠죠. 코어 스탯들도 단단하고 그렇게 빠지는 스탯이 없는, 적극성이 살짝은 낮은데 헤더 몸 요런 부분도 괜찮고, 그리고 여차하면 톱의 무게를 많이 뒀으니까 이거 들고 독일 가도 돼. 게르트 밀러도 있지만 신특 두 개 달린 거 못 참긴 하거든. 제일 좋은 선택지는 부르가르트라고 생각을 했고, 두쿠슈 이 형님도 살짝은 고려를 했습니다. 쓴다면 투톱이나 공미 고려를 했는데 라브라서 조금 아쉽기 때문에 제외를 했지만 라브가 잘 맞다면 두쿠슈도 정말 좋은 자원이에요. 유명하기도 하고 살짝 낮은 가격대는 오펜다가 있긴 한데 요것도 유벤투스에서 성능 유명한 편이긴 해요. 다만 라브, 포처 아크로의 이 뽕맛을 끊을 수 없는 사람들은 조금은 아쉬울 수도 있다. 뜻적인 퍼포먼스는 이것도 되게 좋다라는 거. 프로 쓸 수 있는 거 솔랑키가 400조대로 가능하긴 한데 양발 value도 살짝 밀리고 그냥 스탯 자체가 좀 아쉬워서 배제를 했다. 다음은 마테타, 프랑스 타겟으로 유명하긴 하죠. 포처 아크로 가능하고, 근데 마테타 자체가 가격에 비해서 성능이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어. 그냥 뭔가 엄청 센 것도 아니고 스탯에 비해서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 느낌? 스탯 자체는 괜찮기 때문에 일단 소개를 좀 드립니다. 가성비로는 200조부터 내려온 라울 히메네스, 요 정도로 추천을 드릴게요. 포처 아크로의 강투까지. 한 공미자리는 솔직히 말하면 별로 크게 고민을 안 한 것 같아. 크라마리치, 뭐 하드워커 다니엘, EP 다니엘, 아 개사기예요 그냥 이거는. 짝발의 에우제비오야. 체형도 맛있고 포처 달려있고 모든 툴이 다 되는 선수야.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것도 가격이 200조에서 지금 100조대 깨졌거든. 윙 한 자리는 브레넌 존슨을 가져왔습니다. 존슨이가 토트넘 뽕이슬 빠지면서 150조부터 그냥 쭉쭉쭉 내려오는데, 저는 윙에 포처, 아크로 이런 거 굉장히 괜찮다고 보고, 여기도 포크로가 가능해. 막말로 이런 자원은 톱으로 써도 되긴 해. 헤더를 안 쓸 거면 아크로 꽂고 발리만 갈 거면. 발리가 140이거든. 속도 좋고 크로스 좋고 커브 준수하고 피지컬도 은근 있어서 몸이 됩니다. 120은 지켜. 짝지는 제가 웬만하면 포처나 아크로가 있는 윙어들로 가려고 했는데 진짜 마땅한 자원이 없더라고. 마테우스 페르난데스 이름만 보면 축신만 모아놨어요. 이게 엄청 클래식한 윙어에 가깝지는 않지만 툴 자체가 되게 괜찮고 수비까지 되더라고. 이선에서 커팅 가능한 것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 주심도 치다리나 드리블을 많이 친다면 드리블 수치 좋거든요. 꽤나 value 좋은 성이기 때문에 가져왔고요. 볼란치가 좀 재밌습니다. 에이나와 로버트카인데, 에이나는 요즘 제 영상에 많이 나옵니다. 단골 손님이에요. 이 형님이 첼시가 가능한데 chaser가 달려있고 풀백 가져오는 거거든. 골결도 은근 괜찮아. 슈팅 빠따도 나오고 패싱 능력 시야 낮은 건 조금 아쉽지만 딸패는 괜찮고 수비가 돼. 근데 이게 170조부터 지금 90조까지 내려왔다. 짝지 로버트카 에이나가 키가 좀 있어. 답답하다면 답답할 수 있는데 이 옆에 이거 지우개입니다. 패싱 능력 말 안 되고요. 나폴리 써본 사람들은 이거 알 거야. 진짜 진공청소기야. 활동량도 말 안 되고 스태미너에 두심 달렸고 뭐 chaser 달아준다고 생각해볼까? 아, 끔찍해. 공격은 살짝 아쉽긴 해요. 기동력도 그렇지만 에이나가 옆에서 받쳐줘. 나 드리블 좀 치고 싶다. 로보카로 요리조리 살짝씩 섞어주는 거고, 이 조합적 능력이 되게 괜찮긴 하더라고요. 다음 센백 재밌습니다. 엄선에 엄선을 거쳐서 왔어요. 테아트 형님 85에 78 보통 체형 좋아요. 파이터 강뚝 있습니다. 가격 많이 내려왔어요. 지금 60조까지. chaser 파이터 요런 거 가능하고 파이터의 블로커도 가능하고 왼발 정발 센백에 속도 나오고 민벨 부가적인 스탯 준수하고 수비 황금맛 쭈루루루 이거지. 끝내줍니다. 그리고 짝지 여기도 파이터 있습니다. 다만 타레가는 좀 느리긴 해. 속도가 130 중반이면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피지컬이 93에 78 보통이야. 근데 민첩 밸런스 부가적인 스탯도 좋고 이 키에 점프 146까지 나온다는 건 그냥 내가 공군 그 자체다 이거거든. 몸싸움도 좋고 센백들이 나는 킥인 것 같네. 속도 느린 거는 chaser로 보완도 할 수 있고. 풀백들 시즌 단일은 이 새끼 누구지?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을 써야 돼요. 무뇨스. 아, 떡벽입니다. chaser 달려있고요. 속도 보세요. 그리고 풀백도 저는 피지컬을 좀 봅니다. 최소 75부터 81, 2까지 굉장히 괜찮다고 보고 크로스 능력 좋고 수비는 뭐 말할 것도 없어. 스태미너 봐봐. 공격적인 툴도 드리블 140 찍히고요. chaser의 스드까지 달려있어. 레프트백이 좀 아쉽긴 한데 성능만 볼 거라면 미콜렌코 요런 라인으로 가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피지컬도 있고 속도도 좋고 크로스 능력도 되고 수비도 되고. 근데 이번 컨셉이 특성 두 개다 보니까 니코로 얘도 피지컬 있고 아까보다는 떨어지지만 그냥 무난무난하고 와테 달려있고, 올리실 분들은 슈테트까지 뭐 가보세요. 이것도 독일에서 되게 유명한 자원이거든. 아, 개사게 라움 슈테트 이런 친구들 떡벽이고, 시즌 단일은 어차피 EODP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 요리스로 갔습니다. 그 이유가 급여 25가 남는데 라약 픽포드 쓰실 거면 쓰셔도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쓰면 좋지. 근데 가성비가 좀 떨어지지 않나. 둘 중에서는 저는 신특이 있는 픽포드로 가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키퍼에 많은 돈 투자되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WS 요리스 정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뭐 신특 달려있고 요리스도 마름 보유 체형이고 반속이 제일 좋아가지고 워낙 잘 막는 키퍼로 알려져 있죠. 깔맞춤 할 거면 픽포드 당연히 좋아. 이러면 픽포드 자체도 케미를 더 받고 1600조로 가능하거든요. 괴물이지. 닉 포프, 픽포드 한 명만 우리나라 주면 안 되나. 이렇게 급여 300도 딱 맞춘 신규 특성 2개 스쿼드가 완성이 됩니다.
유일한 단점은 빨리 질릴 수는 있겠죠. 근데 내가 딱 한 시즌 아 씨발 챔스 한번 찍어보자 목적으로 돌린다면 나는 후회는 없을 것 같아. 진짜 성능만 본다면. 그리고 이런 형님은 가격 방어가 어느 정도는 되거든요. 아직 저격팩이 900조 선까지는 안 왔어. 지금은 300, 400조 건드리고 있는 중이고 3, 4월에 대장 시즌 나오고 그때는 400, 500조 정도 될 것 같고 생존할 거란 말이야. 조금만 꿀 빠시고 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억지 신규 특성 두 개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아무도 안 쓰는 뭐 타이탄을 쓰고 이런 게 아니고 진짜 주류의 특성들만 다다닥 박아놨으니까. 그리고 오버롤도 이만큼 나오니까 폰만 빼면 얼마 안 합니다. 미로비치도 있거든. 이것도 150조에서 떨어져서 아크로가 달려있어. 이거 받고 가든지 아니면 아까 보여드린 라우리 메네스 이런 식으로도 된단 말이야. 올 70조 가버리면 밸런스 자체는 진짜 개빡이긴 해요. 구멍이 없는. 요거는 입맛대로 투자를 하시면 너무 좋은 팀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어느덧 DP 단일까지 와버렸는데 시즌 단일 맛있는 거 나올 때마다 제가 영상 올리거든요. 다음 영상 스쿼드 진짜 맛있는 거 지금 이미 녹화해놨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 누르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